나이가 들수록 MBTI가 E에서 점점 I가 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어릴 때는 친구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리고 더 많은 친구들을 만나고 싶었고, 그런데 30대 넘어가니까 굳이? 굳이 새로 친구를 만들어야 되나. 있던 친구들하고도 점점 친한 애들하고만 연락하고 점점 인간관계가 축소되고 있다는 이런 느낌이 좀 들죠. 이게 오히려 편한 것 같으면서도 저는 마음 한켠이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이러다 진짜 친구 다 없어지는 거 아닌가. 주말에 시간 생겨도 놀 친구가 없네. 이런 걱정이 들어요. 제가 비슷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딱 말씀드릴게요. 친구가 없는 게 오히려 좋습니다. 특히 나이 들수록 친구가 없을수록 똑똑한 거라고도 할 수 있어요. 왜 그럴까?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마흔에 읽는 쇼펜하우어를 참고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친구가 없을수록 똑똑하다고 말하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새로운 관계가 행복을 가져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릴 때야 학교를 같이 다니니까 기본적으로 친구 숫자가 많아요. 그런데 졸업하는 순간 일단 좀 가지치기가 됩니다. 학창시절 때와 비슷한 수준의 친구 수를 유지하려면 새로운 친구를 계속 만들어야 돼요. 그런데 왜 새로운 친구를 만들어야 하죠? 우리가 새로운 관계와 만남을 추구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게 행복한 삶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입니다. 안 그러면 왜 만나겠어요? 그런데 재밌는 건 이런 만남이 만족과 행복을 가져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재미있어요. 새로운 친구, 연인을 만나면 설레고 세상에 이렇게 나랑 잘 맞는 사람이, 이렇게 재미있는 사람이 있었나 싶잖아요. 그런데 좀 겪다 보면 어떻습니까? 항상 안 맞는 구석이 존재해요. 그럼 어때요? 또 갈등이 생깁니다. 진짜 세상 그 누구보다 뜨겁게 사랑하고 이 사람과 함께라면 한없이 행복할 것 같아서 결혼해보면 어때요? 항상 문제가 있어요. 마음에 안 드는 구석이 생기지만 어쩌겠냐 하면서 참고 사는 부부들이 대한민국에 한 1천만 쌍 정도 있지 않습니까? 물론 저는 빼고요. 핵심은 뭐냐? 여러분이 가족, 친구, 연인 관계에서 경험했듯 새로운 만남, 새로운 타인이 내 인생에 들어오는 게 행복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무엇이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냐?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계속 새로운 것을 찾는 것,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 새로운 사랑을 원하는 것은 행복의 길이 아니다. 밖에서 새로운 것을 찾지 말고 원래 갖고 있던 것의 가치를 되새겨 봐야 한다. 중요한 것은 인간의 마음속에 있다. 즉, 세상을 바라보는 일관된 시야, 마음가짐, 태도다. 오히려 자신 안에 행복의 가치를 둔다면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만족감을 느낄 수 있다. 새로운 것, 사람, 연인을 찾아 나서는 건 뭡니까? 행복을 밖에서 찾는 거예요. 그런데 쇼펜하우어는 이게 아니라고 말하는 겁니다. 나의 외부에 존재하는 무언가가 내 행복을 결정할 수 없다는 거예요. 행복을 결정하는 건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시야, 마음가짐, 태도라는 거죠. 그런데 일관된 시야, 마음가짐, 태도가 행복을 결정한다는 게 무슨 뜻일까? 여러분, 행복의 조건을 다른 사람에게서 찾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나를 항상 행복하게만 할까요? 때로는 힘들게 하지 않을까요? 부부 사이를 가정하면 빨래 뒤집어서 바구니에 넣어놓지 마, 이런 사소한 습관부터 경제관, 종교관 같은 수없이 다른 차이점과 그로 인한 갈등이 있을 거잖아요. 부부 사이만큼은 아니지만 친구 사이에서도 이런 차이, 성격 차이에 의한 갈등이 있겠죠. 즉, 타인은 절대 나를 행복하게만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갈등과 문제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 사람을 친구로, 가족으로, 연인으로 사랑하기로 결정했어 라고 내면의 결단을 내렸다면 어땠을까요? 종교들에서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사랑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라. 조건을 바라지 말고 이기적인 사랑이 아니라 자신을 희생하면서 남을 사랑하라. 이게 바로 진짜 사랑이다라고 종교들이 입모아 말해요. 생각해보면 모든 조건이 갖춰진 사람, 단 한순간도 나를 실망시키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 사랑하는 걸 누가 못합니까? 그건 꼭 사랑이 아니어도 그냥 호감 정도 선에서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사랑은 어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것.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마음가짐과 태도를 갖고 살아가느냐, 사랑하느냐의 문제라는 겁니다. 이렇게 결단한 사람은요, 그 어떤 사람도 그 어떤 환경에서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마치 울지마 톤즈의 이태석 신부님 혹은 마더 테레사처럼 말이죠. 나는 그런 성인군자가 되려는 게 아니야. 알아요. 그러라는 말도 아닙니다. 저도 그렇게 못해요. 책에서 말하는 핵심은 뭐냐? 결국 새로운 만남이 행복을 가져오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만남의 숫자를 늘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미 존재하고 있는 관계를 어떤 태도로 유지해 나갈 것이냐. 그리고 그 관계에 있어서 나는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질 것이냐. 이게 핵심이라는 거죠. 결국 행복은 내면의 문제입니다. 친구요? 많이 없어도 돼요.
단 한두 명만 있어도 됩니다. 중요한 건 내가 그 사람들을 어떤 태도로 대하느냐, 진심으로 어떤 내면의 결단을 가지고 그 사람들을 사랑하느냐, 이게 우리의 행복에 훨씬 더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이걸 알고 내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대하기로, 항상 사랑하기로 결단하는 내면이 단단한 사람들이 친구는 적을지 몰라도 진짜 똑똑하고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친구가 적은 게 똑똑한 두 번째 이유, 유아 독존입니다. 제가 유튜버다 보니까 유튜브에 어떤 영상이 뜨는지, 그리고 사람들이 거기에 어떤 반응을 하는지 이런 거 많이 보잖아요. 그런데 참 보면서 염려되는 지점 중에 하나가 사람들이 생각하는 능력을 점점 잃어가고 있지 않나 느껴집니다. 어떤 사람이 무슨 잘못을 했다 그러면 일단 그 보도만 보고 막 몰려가서 마녀 사냥하지 않습니까? 일방적인 의혹 제기만을 보고 내가 쟤 저럴 줄 알았다 하면서 마녀 사냥을 합니다. 미국 배우 중에서요, 심지어 식인종 취급받은 사람도 있어요. 당연히 식인종 아니었겠죠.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고 아니라는 증거가 나왔어요. 그런데 어때요? 이미 그 사람은 나락을 가버렸어요. 계약 다 해지됐고 위약금 다 물었고 돌이킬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정작 그 사람을 물어뜯은 사람들은 어디 갔어요? 이미 그 사람한텐 관심이 없고 다른 사람한테 가서 물어뜯고 있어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무슨 인격이 말살된 악마인 것처럼 식인종 취급을 해놓고 자기가 그랬다는 사실조차 잊어버리는 생각하지 않는 사회라는 거예요. 이게 꼭 마녀 사냥 문제냐? 아니에요. 부동산을 예로 들어볼까요? 부동산 관련 어떤 채널 들어가면요, 폭락론만 주장합니다. 반대로 어떤 채널은 폭등론만 주장해요. 그리고 서로 싸웁니다. 의견은 다를 수 있죠. 그런데 문제는 한 가지 말만 듣고 내가 생각하지 않고 그에 근거해서 의사결정을 내려버린다는 겁니다. 폭락론 듣고 집을 팔고, 폭등론만 듣고 집을 무리해서 영끌해서 매수하고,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예전에 구신사임당 채널에 월급쟁이 부자들 너나위님이 출연해서 재테크 좀 아는 선배라는 콘텐츠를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거기서 사연자분들한테 특정 지역, 이 아파트 이렇게 찝어서 추천해 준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재미있는 건요, 그렇게 집었더니 정작 그 집이 필요한 실수요자들이 아니라 투자자들이 야, 저기 너나위가 찝었대 라고 가서 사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연자 맞춰서 실거주 하시라고 추천을 해줬는데 투자자들이 거기 가버려요. 자기들 상황에는 맞지 않고 투자는 오히려 다른 곳이 더 수익률이 좋을 수도 있는데, 그리고 분명히 콘텐츠에서 이런 거 저런 건 조심하셔야 돼요 라고 했는데 그거 다 자르고 그냥 이거 사래 라고 생각하지 않고 가서 질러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일방적인 주장만 듣고 생각하지 않는 사회가 돼가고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이게 전염됩니다. 포모라는 말이 한참 유행을 했잖아요. 집값 폭등한다 그러면 그때서야 영끌을 하고, 야, 이제 집값 떨어져, 이제 한국 부동산 망했어 라고 하면 객관적으로 싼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집을 사지 않고, 이런 흐름이 반복되는 겁니다. 이런 모든 문제가 어디서 비롯될까요? 바로 스스로 생각하는 법을 모르는 것에서 기인합니다. 여론의 분위기에, 누군가의 편협한 주장에 귀가 얇아서 자꾸 흔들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남의 말에 따라 휘둘리는 인생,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을 잃은 삶을 자유롭고 행복한 삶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진짜 행복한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다른 사람의 의견도 듣지만 결국 자신의 주관이 있는 사람, 안목이 있는 사람, 스스로 생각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이 진정 자유롭고 행복한 사람들이 아닐까요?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가장 행복한 삶은 철학자의 삶이다. 즉, 지적인 능력이 풍부하여 스스로 사색하면서 판단하는 군주같이 유아독존 같은 삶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을 다양하게 볼 수 있는 시각을 갖춘 사람을 말한다. 최고의 행복을 주는 철학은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키우는데 매우 중요하다. 유아독존, 군주는 어떻습니까? 신하들의 조언을 듣죠. 그렇지만 결국 판단은 스스로 내립니다. 간신배들의 조언에 이리저리 휘둘리면 어떻게 됩니까? 삼국지 십상시에 휘둘리는 황제가 되는 거예요. 결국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뭐다? 스스로 생각할 줄 아는 능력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랑 이 영상의 주제인 친구랑 무슨 상관이냐? 결국 우리가 행복을 위해선 어떻게 해야 돼요? 홀로 있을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혼자 있어도 행복할 수 있어야 하고 홀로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행복하게 고고하게 홀로 생각하고 존재하지 못하고 자꾸 새로운 사람을 찾아다니고 친구들에게만 의존하면 불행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결국 친구 수의 많고 적음에 관계없이 주관이 얼마나 바로 서 있는지, 똑바로 생각할 수 있는지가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똑똑한 사람들은요, 문제가 있을 때 이 사람 저 사람 찾아다니고 새로운 관계를 찾아가고 그러기보다는 혼자만의 시간을 갖습니다. 왜? 결국 내 주관이 서야 행복할 수 있고 성공할 수도 있는 거니까. 아니, 오히려 내가 홀로 판단하고 주관적으로 생각하는 걸 방해하는 친구가 있다면 과감히 끊어내기까지 하는 게 정말 똑똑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결국 모든 문제의 해답은 내 안에 있습니다. 홀로 생각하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이 영상 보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영상 내용 중에 여러분이 동의할 수 없는 게 있다면 나의 주관에 따르면 저것은 정답이 아니다 라고 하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걸러 들으셔야 됩니다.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건 더 많은 사람, 더 많은 정보, 더 많은 만남을 갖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적당한 수의 사람, 적당한 정보를 가지고도 주관에 따라 판단하고 행동할 줄 아는 사람이 정말 똑똑한 사람입니다. 마지막, 결핍과 권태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인생은 고통과 권태를 왔다 갔다 하는 시계추다. 여러분, 돈이 많으면 행복할 것 같잖아요. 그런데 일단 확실한 건요, 돈이 없으면 불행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장 끼니를 해결 못하고 주거를 해결 못하면 불행할 가능성이 높죠. 그 와중에도 행복할 수 있다면 정말 대단한 사람이겠지만, 즉 뭐예요? 결핍은 불행을 가져온다는 겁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건 이 결핍이 해결되면 어때요? 그리고 돈이 많아지면 어때요? 권태가 찾아온다는 겁니다. 돈이 행복을 결정하면 재벌들은 왜 자살하는 거죠? 왜 정신과 약을 먹습니까? 권태를 해결하지 못해서예요. 돈이 너무 적은 것도 문제지만 돈이 많은데 재미있는 걸 찾지 못하는 상태도 문제가 있다는 거죠. 우리도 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요. 취직만 하자, 승진만 하자, 결혼만 하자, 내 집 마련만 하자. 이것들을 우리가 이루지 못했을 때, 즉 결핍이 있는 상태에선 어때요? 간절하잖아요. 그런데 결핍이 있을 땐 그렇게 간절하던 목표가 달성이 되는 순간 권태가 찾아옵니다. 별거 없네 싶은 거죠. 이게 친구랑 뭔 상관이냐. 친구가 전혀 없으면 어때요? 결핍이죠. 그건 고통스러운 상태입니다. 그런데 친구가 충분히 많아지고 더 많은 걸 추구하면 어떻게 돼요? 권태가 찾아온다고요. 인간이 참 간사하죠. 그런데 사람들이 잘못 판단하는 게 있어요. 내가 자꾸 더 많은 친구를 원해. 내가 사람들을 더 만나고 싶어. 그리고 친구들 한 명 한 명에게 더욱더 의존하고 싶어져. 사람들은 이 상태를 애정 결핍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닐 수 있습니다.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더, 더, 더 라는 새로운 욕망은 불충족인 경우도 있지만 이미 충족된 상태에서 기인한 권태감일 수도 있다. 감정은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뭔가 불만족스럽고 아쉬우면 이걸 우리는 결핍에서 비롯된 고통이다 라고 생각하기 쉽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아닐 수도 있어요. 이미 나는 친구가 충분한데 그러다 보니까 느껴지는 권태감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때는 뭐예요? 우리가 더 많은 사람을 찾아 나서야 돼요? 아니에요. 오히려 앞서 이야기했던 나의 내면, 이미 가지고 있는 관계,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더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인생의 진리라고 할 수 있는 말들이 몇 가지 있죠. 그중 하나가 과유불급입니다. 즉, 어떤 것도 지나치면 부족함이나 진배 없다는 거죠. 친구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인생의 문제, 고민이 있을 때 계속 다른 관계, 다른 사람들을 만나려 해서는 안 돼요. 나의 내면에 집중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는 이겁니다. 결국 인간은 홀로 있을 줄 알아야 합니다. 인간관계가 너무 부족해 결핍이 되지 않을 정도로만 관계가 형성되어 있다면 우리는 고통과 고민을 느낄 때 더 많은 관계를 추구하는 것이 정답이 아니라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것들에 집중하는 게 정말로 똑똑하고 행복한 사람들의 비밀입니다. 오늘은 마흔에 읽는 쇼펜하우어를 참고해서 친구가 없을수록 똑똑한 이유에 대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새로운 관계가 행복을 가져오지 않는다. 새로운 것을 계속 추구하는 것은 외부에서 행복을 찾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행복은 어디서 비롯됩니까? 우리의 내면, 내면의 결단, 마음가짐, 태도에서 비롯된다. 그러니 행복하고 싶다면 행복하기로 결정하면 되는 겁니다. 사랑하고 싶다면 사랑하기로 결정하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유아독존입니다. 정말 자유로운 삶은 이 사람 저 사람의 말에 따라서 휘둘리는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고도 나의 주관과 생각에 따라 군주처럼 생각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인생에서 문제를 겪을 때는 더 많은 사람의 조언을 구할 것이 아니라 나의 내면에 집중하고 내 주관에 따라 판단할 수 있는, 홀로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마지막, 결핍과 권태입니다. 인생은 고통과 권태를 왔다 갔다 하는 시계추입니다. 너무 결핍에 빠진 상태, 돈 없고 친구 없는 것도 문제지만 돈과 친구가 많아진다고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결국 우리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결핍을 면할 정도, 그러나 권태를 유발할 정도가 아닌 적정 수준을 찾고 그 적정 수준에 자족하고 내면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성숙한 태도가 필요하다는 거죠. 마흔에 읽는 쇼펜하우어를 읽으면서 제가 느낀 게 있어요. 인간에게는 철학이 필요하다. 이게 우리가 쇼펜하우어처럼 철학자가 되라는 말이 아니라 쇼펜하우어가 인생은 결핍과 권태를 오가는 고통의 바다다 라고 정의했듯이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나만의 안경, 주관이 있는 삶이 정말로 행복하고 자유로운 삶이겠구나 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마흔에 읽는 쇼펜하우어는 그 주관을 형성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책이고, 제목에 마흔이 들어가 있지만 40이 아닌 20대, 30대 혹은 그 이상 세대들도 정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됩니다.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이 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자신만의 철학을 가지고 유아독존, 당당한 삶을 살아가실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